네. 럼블은 뭐 계속 공원이냐? 응? 이럴 때 생각이 드는 거죠. 우리 팀 서폿이 바드였으면 어땠을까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우리 팀 top이 제이스였으면 어땠을까? 우리 팀 소라, 서폿이 소라카인데? 여기 리신 들어오려고 와드 딱 깔았어요. 와드 위에 침묵을 깔았으면 어땠을까? 여러가지 그런 아쉬움들이. 침묵 깔아도 강타 써지는데 무슨 소림? 아니, 내가 강타 안 써진다고는 안 했어, 나는. 어땠을까? 응? 내가 그때 널 잡았더라면. 와.
적을
아, 이거지! 아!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소라카가, 야, 아, 어떻게 한 끗 차이로 이게 나이팅게일 마더 테레사가 될 수 있었는데 그냥 샹년이 돼버리는 거냐, 이게. top은 또 뭐야?
학살 중입니다.
그냥 진짜 내가 딜을 한번 잘해보자. 우리 팀을 고깃덩어리라 생각하고 나 혼자 이제 살아가지고 딜한다는 생각으로 한번 해보자. 아, 뭐야 이거. 아니, 저, 그, 솔직히 말해서, 라인전은 좀 못해요. 근데 약간 한타 잘하는 스타일? 자만 서포트 구해서 잘 케어 받으면 나중에 판검사 할 수 있는, 초반에 좀 구질구질한 그 부분만 내조 잘 해주면 나중에 판검사가 된다니까요, 그냥. 부장검사 베인이야. 합격하면 버릴 거잖아. 아유, 그거는 이제 그때 봐서 또 더 크게 되려면은, 예?
적의 억제기를
판만 딱 깔아주면은 한타는 잘한다. 아유. 좀 힘들 때 저기 뭐 월세 내주고 문제집도 좀 사주고 인강도 결제해주고 도시락도 싸오고 그러면 다 나중에 이 큰 사람이 돼서 이렇게 돌아오는데 그걸 못해줘. 이 플래티넘 서포터들은, 플래티넘 정글들은 그걸 못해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가자 가자 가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 왜 안 와 노모고는. 에이, 뭐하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엠즈리얼은 진짜 답이 없다. 방금 뭐 한 거냐? 거의 스트리트 출신인데요, 저 정도면. 사람들이 뭐고 뭐고 하는 이유가 있다니까. 천천히 해, 천천히.
아, 이게. 아니, 벨코즈가 너무 건방져. 우리 그, 그 뭐야, 노머그와 깡통 이거는 뭔지를 모르겠는데 벨코즈 뭐 미드보다 더 센데 이게. 씨발 그냥 서포트 하랬더니 어? 미드에서 벨코즈 할 그런 용기는 없고 bottom 가가지고 그냥 저런 걸로 재미를 보는 거예요. 도튜가 이게 약간 좀 약간 가을 스타일이네. 가자 가자 가자. 이게 자씨 뭐 안 되냐? 이게 뭐야 이거 아무뭐. 아 근데 이게 팀에 깨우친 자가 응? 이게 이즈리얼이 깨우치니까 내가 멍청해졌어요. 응? 아, 잘한다. 아, W라도 써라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니, 뭐, 뭘, 뭘 스키샬 레전드야. 뽀삐 맞췄는데. 업가 십 세들. 죽어! 죽어! 업가 십 세들.
흔들리지 말아요.
흔들리지 마라. 말만 하지 말고 뭐 좀 해봐. 어?
본드.
씨발, 이 뭐, 뭐하냐! 카르마야.
학살 중입니다.
사 엘에스 티디디.
학살 중입니다.
아니, 나서스님 지원 사격은 고맙지만 님이 그러면은 이게 안 좋아 여론이. 그냥 가만히 있자. 아, 씨발 같이 묶였네. 같이 묶여서 욕먹는다니까. 아, 그냥 너넨 이길 자격이 없다. 이게 줄 수가 없음. 져라! 내려가라! 다시는 다시는 한국을 무시하지 마라. 사실상 뭐 이번 판으로 그냥 은퇴다. 은퇴 경기 치고 너무 아쉽지만 그동안 즐거웠으니 여기까지다. 리그오브레전드. 아, 벌써 또 뭐 십이월이 다가오는 요새 뭐 클럽 문 연다면서요. 이제 클럽도 문 열었겠다. 이게 또 평소에 그냥 뭐 아무것도 아닐 때 클럽 가면은 약간 그냥 제정신 아닌 죽순이들만 가득한 그런 느낌인데, 날 쌀쌀해지는 약 십이월 크리스마스 뭐 십이월 삼십일일 이제 가면은 죽순이들 비율보다는 약간 이제 그냥 약간 어? 날씨도 춥고 외로움 느끼는 그런 일반인 그냥 뭐 약간 뭐 대학생 스, 그런 스틸 그런 분들이 많이 온단 말이에요. 이제 그럼 딱 그 이제 십이월에 이제 가면은 확실히 이제 그게 좋다. 예.
저도 이제 들은 겁니다. 제가 이제 아는 게 아니라 책에서 봤어요. 그러니까 아무튼 물은 십이월에 가장 좋다. 날씨 춥고 마음 좀 외로워지는 크리스마스 전후로 해가지고 평소엔 가면 그냥 술 얻어먹으려는 그냥 예? 죽순이 비치들만 그냥 예? <laughs> 그, 근데 이제 십이월 막 이렇게 크리스마스 전후로 이렇게 가면 이제 진짜 좀 순수한 진짜 이제 예? 킹반인들 막 이런 예. <laughs> 네. 아, 장난입니다. 네. 아무래도 그런 이제 비중이 좀 그렇지 않나. 책에서 봤어요. 네. 책에서 본 거 그대로 말하는 거니까 오해는 말아주세요. 네.